물 들어올 때 노젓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CC되는 방법입니다. 대학생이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대학생활의 꽃 CC, 캠퍼스를 함께 걸으며 수업을 가는 모습 그려보셨거나 그리고 있지 않나요? 씨씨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학년별로 알려드릴게요. 기준은 사 년제입니다. 이 년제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은 일, 이 학년 묶어 생각하시고 삼, 사 학년 묶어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삼 년제 학교는 알아서 잘 생각해 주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은 선배들에게 가장 많이 노출되어 타겟팅되는 학년이죠. 아무래도 뉴페이스니까 당연한 거겠지만 일단 확률을 높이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 그룹 형성을 하셔야 합니다. 핵인싸보다는 인싸 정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룹이 형성돼야 좋은 게 그 그룹 안에서 씨씨가 탄생될 수도 있고 내가 아닌 다른 동기가 다른 곳에서 자리를 하고 있을 때도 자연스럽게 합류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만약 내가 아싸가 된다면 이 상황들은 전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새터 같은 곳에서 내가 이 사람을 찜했다 식의 뉘앙스를 비춰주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수가 있는 곳에서 그런 느낌을 주면 주변에서 몰아가주는 현상이 생기기도 하니까요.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거예요. 초반에 그 몰아주는 결속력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힘들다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이 학년입니다. 이 학년 살짝 애매하죠. 신입생처럼 파릇파릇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삼, 사 학년처럼 선배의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또한 동기도 일 년 정도 봐버렸고 그래서 일 학년에게 눈을 돌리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삼, 사 학년만큼 선배의 느낌이 없으니 살짝 포지션 변경만 해주시면 돼요. 선배 말고 오빠 혹은 누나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그러면 일 학년은 얼어붙어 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이 학년의 친절은 가장 최근에 내 심정을 느꼈을 거란 생각 때문에 더더욱 진정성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사실 이 학년은 번외판이 조금 있는데 보통의 남자는 군대라는 장벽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국방의 의무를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바. 반대로 여자는 성향 따라 갈 수가 있어요. 연상을 노린다면 일 학년보다는 성숙한 연하 포지션과 연하를 노린다면 잘 챙겨주는 누나 포지션, 이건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에 따라 잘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삼 학년입니다. 이때 가장 좋은 방법 혹은 확실한 방법은 학생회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학생회장 버프는 상당히 강한 힘을 보여줍니다. 소위 말하는 이 후광 있죠? 후광이 보입니다. 특히나 이 신입생분들에게는요. 이 후광은 사월 중순 정도까지 가는데 그 기간 안에 해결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삼 학년이면 실무자 혹은 실세죠. 학업에서도 성실하거나 뛰어난 모습을 보이면 플러스 점수 요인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같이 과제를 한다거나 하면 더욱 빛을 볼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예를 든 것처럼 삼 학년은 실무자 혹은 실세이기 때문에 업무적인 능력을 보였을 때 선망의 대상으로 오르기가 쉽습니다. 유일하게 삼 학년 때만 가능한 겁니다. 선배로서 뭔가 남다름을 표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사 학년입니다. 사 학년은 그냥 졸업하시면 됩니다. 사실 씨씨에 본인이 별로 관심이 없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일, 이, 삼 학년보다 사회에 대한 두려움과 흥분이 공존하다 보니 정신이 아무래도 다른 곳에 좀 팔려 있습니다. 사 학년 때 사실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 이미 학교 내에선 화석화돼버리는 시기라 나도 상대방도 크게 이성으로 인정을 안 합니다. 그래도 조금 욕심내서 한다면 나를 잘 모르는 신입생이 또 타겟이 되겠죠. 전 이제 학교에서 완전히 고인물이니까요. 오히려 사 학년은 내가 찾아 나선다기보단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않는다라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 옹달샘은 찾아오는 거지 어디 어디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학년별로 씨씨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씨씨를 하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장단점 따지지 말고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대학생분들 혹은 예비대학생들, 장단점을 따지는 것보다 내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게 우선이잖아요. 연애라는 게 사람이 사랑하는 감정에서 출발하는 거잖아요. 장단점 따지며 재지 말고 내 마음을 꼭 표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학생 때 씨씨 경험이 있는 분들도 장단점 몰라서 씨씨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그냥 맞다면 대학생 정도면 충분히 순수하고 괜찮은 연애니 그냥 만나보세요. 대학생 때의 연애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때 연애 레벨을 쌓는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신입생들은 긴장해라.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까뜨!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